안녕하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수많은 교회에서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성도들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목사들은 열정적으로 말씀을 전하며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다고 믿고 있는데요.
시간 바로 채우는 소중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하지만 오늘 365라디오 성경과 함께 나눌 메시지는 단지 위로를 주는 말이 아닙니다.
함께 말씀
예배의 본질과 지금 우리가 놓치고 있는 진짜 하나님 중심의 예배에 대해 함께 깊이 돌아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성경 말씀 새롭게 하고
오늘 들려드릴 이 말씀은 여러분의 신앙을 더 순결하고 단단하게 세워드릴 것입니다.
시간이 될 거예요.
지금부터 진리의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침반이 되어주고 큐티는 확인하는
365라디오 성경은 여러분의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은혜로운 시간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가끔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마음이 갑자기 허전하고 말씀을 읽어도 찬양을 들어도 뭔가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지는 날이 있습니다.
설정도 해주세요. 하루가 말씀으로 풍성해지길 여러분, 말씀과 묵상의 시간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내 마음도 일상도 메마른 사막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매일 아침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의 영혼을 살찌는 소중한 시간.
하나님, 저 지금 어디에 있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귀한지 모릅니다.
주님은 정말 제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날, 우리는 더 깊은 예배와 회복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눈물로 부르는 그 순간조차도 놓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말씀을 통해 새롭게 하고
그리고 그 순간 우리 안에 숨어있는 영적 위기를 깨닫게 하시죠.
깨우며 묵상을 통해 삶의 지혜를 얻는
오늘은 우리가 예배라 부르며 올리는 것들 중에 혹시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것은 없는지, 그리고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점검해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말씀 삶의 나침반이 되어주고 그 나침반 시간이 함께 시간 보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주시고 주세요.
오늘 예배 어땠어? 와, 찬양 진짜 전율이었어. 드럼 소리 장난 아니었고 조명도 완전 콘서트급이야.
더욱 풍성해지길.
요즘 교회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함께 말씀과 묵상의 시간을 했어요.
예배를 마치 콘서트처럼, 찬양을 퍼포먼스로, 설교를 강연처럼 여기는 문화.
말씀을 읽고 묵상
그런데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경외는 얼마나 남아있을까요?
채우는 소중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아모스 5장 21절에서 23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이 순간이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또 저는 함께 말씀을 찬양하며 받은 나누고 싶어요.
내 노래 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성경 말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예배를 싫어하신다고까지 하신 적이 있다는 사실, 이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묵상을 통해 시간이 될 하나님께서 말씀은 우리 나침반이 되어주고 그 나침반을
그분이 싫어하시는 건 음악이 아니라 진심 없는 외식된 제사, 경외심 없는 예배입니다. 어느 날 한 지역 교회가 유명 유튜브 찬양팀을 초청해 은혜의 밤을 열었습니다.
시간 분들은 구독 주시고 알림 설정 여러분의 하루가 풍성해지길 기도합니다.
수백 명이 몰려와 열광했고 분위기는 콘서트장이 따로 없었죠. 하지만 그날 말씀은 단 10분이었고 기도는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가 은혜 받았다고 말했지만 정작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무릎 꿇은 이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말씀과 묵상의 시간 매일 아침 묵상하는 시간 큐티는
이런 장면은 사무엘상 15장 22절에서 사무엘이 사울을 책망한 말씀과 겹쳐집니다.
소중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안에서 은혜를 나누고 싶어요.
사울은 사람들 앞에서 멋진 리더처럼 보이기 위해 하나님 말씀을 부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성경 말씀 새롭게 깨우며 묵상을 통해
결과는요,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시선이 기준이 되면 예배는 무너진다. 진짜 예배는 눈물보다 무릎에서 시작됩니다. 빛나는 무대와 완벽한 사운드는 감정을 일으킬 수는 있어도 영혼의 깊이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이사야 6장 5절. 이사야는 하나님의 보좌를 본 순간 외쳤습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이게 진짜 예배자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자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는 순간 예배는 시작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 나는 지금 하나님께 보여드리기 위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아니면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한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가? 성경에 없는 예언을 남용하는 위험성. 주님이 방금 말씀하셨어요. 당신의 사업이 다음 달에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라고요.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결혼 상대가 곧 나타난답니다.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어떤 사람들은 아주 자연스럽게 마치 하나님의 음성을 실시간 통역하듯 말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 예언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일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예언은 검증해야 한다. 고린도전서 14장 29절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나머지 사람은 분별할 것이요. 예언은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분별하라는 검토의 과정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준은 분명합니다. 예언은 반드시 성경의 진리와 일치해야 하며 하나님의 성품과 일관되어야 합니다. 과거에 자기 뜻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포장한 예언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연애 문제로 고민하다 한 기도 모임을 찾았고 거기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형제가 당신의 배우자입니다. 자매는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믿었지만 결국 그 형제는 이미 다른 사람과 교제 중이었고 자매는 큰 실망과 신앙적 혼란에 빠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말은 절대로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3장 21절에서 22절. 내가 그 선지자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달려갔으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예언하였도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하면서도 사실은 자기 감정과 욕망을 투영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건 예언이 아니라 거짓 선포입니다. 하나냐 선지자는 예레미야 28장에서 바벨론 포로가 2년 안에 끝난다고 예언했습니다. 백성들은 기뻐했지만 그 예언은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였고 하나냐는 그 해에 죽임을 당합니다. 거짓된 예언은 사람을 잠깐 기쁘게 할 수 있지만 그 결과는 영적 파탄을 가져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특히 오늘날 개인화된 예언은 사람들의 내면을 쉽게 조종하고 하나님보다 사람의 말을 신뢰하게 만듭니다. 진짜 하나님의 음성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항상 성경과 일치합니다. 마태복음 24장 35절 예수 그리스도를 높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0절 회개와 거룩함으로 이끕니다. 요엘 2장 13절 불안이 아니라 평강을 줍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오늘의 묵상 질문. 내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여긴 말들, 성경의 진리와 일치했는가?
받은 은혜
감정과 상황에만 이끌려 누군가의 말에 의지한 적은 없었는가?
마음을 새롭게 하고 찬양을 통해 영혼을 깨우고 통해 삶의 거예요.
나는 지금 진짜 말씀, 성경을 붙들고 있는가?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묻습니다. 왜 나는 방언을 못할까?
말씀은 우리
왜 나는 예배 중에 쓰러지지 않을까? 왜 나는 꿈이나 환상을 경험하지 못할까?
매일의 큐티 시간이랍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영적으로 낮거나 덜 성숙한 신자라고 느끼기도 합니다.
시간 보내시길 원하시는 좋아요 눌러주시고 설정도 해주세요.
그러나 여러분, 신비 체험이 곧 영적 성숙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풍성해지길.
성경은 말씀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린도전서 14장 33절.
함께 말씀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읽고 묵상 큐티는
영적 체험이 진짜라면 그 결과는 항상 질서와 화평, 그리고 성령의 열매로 이어져야 합니다.
소중한 시간입니다. 속에서도 잠시
체험에 중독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매주 신비한 예배 모임을 찾으며 더 깊은 영성을 구했습니다.
말씀을 나누고 그 안에서 나누고 싶어요.
방언, 쓰러짐, 환상, 예언 체험은 많았지만 그의 말투와 태도는 여전히 날카롭고 감정 조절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영혼을 깨우고 지혜를 얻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조용한 성경 공부 모임에 참석했고 그곳에서 묵묵히 말씀을 읽고 적용하는 지체들을 보며 자신의 내면에 진짜 성숙은 체험보다 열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삶의 나침반이 확인하는 은혜로 하시는 분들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알림 설정도 여러분이 말씀으로 더 기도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안녕하세요. 말씀과 가져보시겠어요?
신비한 체험, 이런 감각이 신앙이 될 때 물론 하나님은 지금도 기적을 행하시고 특별한 방법으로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매일 아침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 살찌우는 소중한 바쁜 일상 속에서 멈춰
그러나 중요한 건 그 체험이 나의 인격과 삶을 변화시키는가?
귀한지 모릅니다.
아니면 그저 감정적 흥분에 그치는가?
말씀을
성경 속 인물을 비교해보면 사울과 다니엘에서 보면 사울은 예언을 하고 하나님의 영이 임했지만 결국 교만과 불순종으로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나누고 싶어요. 성경 말씀 새롭게 하고 묵상을 통해 시간이 될 거예요.
사무엘상 10장 6절, 15장 23절.
주시는 말씀
다니엘은 환상을 보고 해석하는 은사가 있었지만 더 인상적인 건 그의 삶이었습니다.
매일의 소중한 시간 함께 원하시는 분들은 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날마다 기도하고 우상에게 무릎 꿇지 않으며 왕 앞에서도 진리를 굽히지 않았죠. 다니엘 6장. 체험보다 중요한 것은 삶에서 드러나는 신앙의 흔적입니다.
말씀으로
진정한 성숙의 기준은 예수님을 닮는 것.
여러분 함께 말씀과 묵상
진짜 영적 성숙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성경 말씀
빌립보서 2장 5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큐티는 우리의 영혼을 소중한 시간, 바쁜 일상 속에서도 멈춰 하나님 얼마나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분처럼 낮아지고 섬기고 용서하고 인내하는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이 가장 강력한 신비 체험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오늘 묵상 질문. 나는 체험을 쫓고 있지는 않은가?
찬양 그
내 신앙을 검증할 수 있는 성령의 열매가 삶 속에 드러나고 있는가?
새롭게 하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있는가?
깨우며
사람을 하나님처럼 여기는 우상화의 위험.
시간이 될 거예요.
교회 안에서 목사님 말씀은 무조건 옳아.
우리 삶의
그분이 축복을 선포하셨으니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매일 나침반 시간이랍니다.
이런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물론 목회자는 존경받아야 할 마땅한 영적 지도자입니다.
함께 은혜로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여러분의 풍성해지길 기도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존경이 어느 순간 숭배의 수준으로 변질될 때입니다. 신앙의 기반이 사람일 때 생기는 문제.
오늘도 시간을 가지고
한 여성 성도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목회자를 너무 신뢰한 나머지 목사님이 말씀하신 건 하나님의 뜻이라며 성경을 스스로 읽지 않았습니다.
성경 말씀을 큐티는 소중한 시간
그런데 어느 날 그 목회자가 심각한 실수와 죄로 인해 교회를 떠나게 되자 그녀의 믿음도 함께 무너졌습니다.
이 순간
왜일까요?
저는 여러분에서
그녀의 믿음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 위에 세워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받은 은혜를
성경 속 교훈, 사도 바울의 경고, 고린도전서 1장 12절에서 13절.
통해 영혼을 통해 삶의 지혜가 될 거예요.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니.
하나님께서 주신 나침반이 되어주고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그 나침반이
초대교회 성도들조차도 사람 중심의 신앙으로 흐르자 바울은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은혜로운 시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며 그리스도만이 진짜 주인이시다라고요.
하루가 말씀 풍성해지길.
바울과 헤롯, 바울과 바나바를 보면 루스드라에서 기적을 행했을 때 사람들이 신이다 라고 외쳤지만 옷을 찢으며 경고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와 묵상의 시간을 가져보시겠어요? 성경 말씀을
사도행전 14장 14절에서 15절 우리를 신이라 하지 말라.
살찌우는
우리도 너희와 같은 사람이라. 반면 헤롯 왕은 사람들이 신의 소리다라고 외쳤을 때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았고 벌레에 먹혀 죽었습니다.
교제 모릅니다. 저는 여러분과
사도행전 12장 22절에서 23절. 사람을 높이느냐 하나님을 높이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극명하게 달랐습니다.
은혜를 나누고 싶어요. 성경 말씀 새롭게 하고 찬양
영적 리더 우상화의 문제점은 하나님과의 직접 관계가 약해짐, 개인의 신앙이 리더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통해 삶의 지혜를 하나님 우리 삶의
실수나 죄로 인해 신앙 전체가 흔들립니다.
큐티는 그 나침반을 확인하는 소중한
목회자도 인간이기에 연약함이 있습니다.
은혜로운
하나님의 영광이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결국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닌 사람을 따르게 됩니다.
주세요.
진정한 영적 리더는 자신을 낮추는 사람.
말씀으로
요한복음 3장 30절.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오늘도 저와 함께 시간을 가지고
세례 요한처럼 참된 리더는 자신을 높이지 않고 그리스도를 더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큐티는
예수님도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고 하나님의 형체로 오셨지만 종의 형체를 취하셨습니다.
소중한 시간입니다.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과 교제하는 모릅니다.
빌립보서 2장 67절. 진짜 리더는 자신을 따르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게 이끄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저는 하고 에서 받은 은혜
오늘의 묵상 질문은 나는 목회자나 리더의 말과 성경 말씀 중 무엇을 더 신뢰하는가?
성경 말씀을 통해 영혼을 깨우며 삶의 지혜를 거예요.
내 신앙은 누군가의 인도에 기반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뿌리를 두고 있는가?
그래서 주신 우리 삶의 나침 매일
진정한 예배로 돌아가자. 우리는 지금까지 교회 안에서 종종 무의식적으로 행해지는 영적 위험 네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함께 원하시는 분들 주시고
경외심 없는 공연 같은 예배, 성경에 없는 예언을 함부로 선포하는 행위, 신비 체험을 성숙함의 기준으로 삼는 태도, 목회자나 리더를 우상처럼 따르는 신앙.
여러분의 하루가 함께 말씀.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은 하나님을 중심에 두기보다 사람의 감정, 욕망, 명예를 중심에 둔다는 데 있습니다.
묵상하는 시간, 바로 지우는
진정한 예배는 하나님 앞에 순결함입니다.
일상 속에서도 잠시
요한복음 4장 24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순간이 얼마나 저는 여러분과
하나님은 화려한 음향이나 강한 감정, 눈물, 소리보다 진실한 마음, 순종의 자세, 정직한 삶을 기뻐하십니다.
그 안에서 받은 은혜를 통해 새롭게 하고 찬양을
예배의 기준은 경험이 아니라 말씀, 가짜가 난무하는 시대일수록 진짜를 분별하는 기준은 성경입니다.
묵상을 통해 삶의 지혜를 우리 삶의
성령은 말씀과 분리되어 일하시지 않으며 항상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미래 큐티는 확인하는 바랍니다.
이사야 8장 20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빛을 보지 못하리라.
시간 보내시길 원하시는 눌러주시고 여러분 풍성해지고
이런 질문을 던져보세요. 내가 드리는 예배는 진짜 하나님 중심인가?
여러분, 오늘
내가 받는 예언은 말씀과 일치하는가?
시간을 가져보시겠어요?
나는 체험보다 성품을 추구하고 있는가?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
나는 하나님보다 사람에게 더 기대고 있는가?
우리의 영혼을 소중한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하나님 얼마나 귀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믿음의 고백. 하나님, 저는 이제 공연처럼 꾸민 예배를 멈추겠습니다. 감정에 취한 거짓 예언을 경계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신비로운 체험보다 말씀 위에 서겠습니다.
그 안에서
사람이 아닌 주님만을 높이며 살겠습니다. 주님, 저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성경 말씀을 통해 마음을 새롭게 하고 찬양
오직 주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묵상
오늘의 실제 적용법 예배 전 기도하기. 하나님, 제가 드리는 모든 찬양과 기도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위한 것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주고 나침반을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
받은 말씀, 예언은 반드시 성경과 비교.
은혜로운 시간 구독과 좋아요
이것이 성경의 기준에 부합합니까? 신비 체험보다는 열매 점검. 나는 지금 사랑과 인내, 온유를 맺고 있는가?
여러분의 더욱 풍성해지길 기도합니다.
목회자보다 말씀 중심으로 신앙 다듬기, 그분이 아니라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또 묵상의 시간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금 이 시대의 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매일 아침 바로
이름을 외치면서도 주님 아닌 것을 섬기지 않게 하소서.
소중한 시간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오직 주님의 말씀과 진리 위에 세워지게 하시고 삶 전체가 하나의 순결한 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일상 교제하는 이 시간, 오늘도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이제 다시 진정한 예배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
지금까지 365 라디오 성경과 함께 예배 속에 감춰진 네 가지 영적 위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찬양을 통해 영혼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하트 꾹 좋아요 해주세요.
그래서 주시는 말씀은 우리 삶의 나침반이 되어주고 매일의 나침반을 확인하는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되어줍니다. 이 콘텐츠가 여러분의 믿음을 더 단단하게 하고 예배의 본질을 다시 회복하게 돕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운 시간 알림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진리 중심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풍성해지고 안녕하세요.